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크로노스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크로노스가 어제 한번 좀 찔러주고 나서 오늘 좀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반응을 조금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볼 거고, 얘는 순차적으로 어떤 식의 그림들을 만들면서 넘어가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 좀 같이 살펴보면서 다음 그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크로노스가 어제 한번 찔러본 것까지는 아직 기술적 반등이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떨어지고 나서 여기서 이제 비수적 반등 한 절반 정도까지 주거든요. 여기까지 우선 준 거 자체는 흐름상 넘어가는 반등이었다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공을 땅에 떨어뜨렸더니 튀어오르는 것처럼 기술적으로 좀 반등이 나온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부터 반응이 더 중요합니다. 근데 어제 반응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뭐 조금 덜 나왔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뭐 비슷비슷한 수준이어가지고 크게 신경 쓸 만한 정도의 차이는 아닙니다. 앞전에 여기 물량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량들을 좀 찔러보면서 건드려보면서 물량을 좀 받아줬다라고 보는 건데, 이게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물량을 안 받고 이 사람들도 던질 마음이 없어가지고 안 받고 그냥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한 이 정도 거래량만 만들어 놓고 지금 어제 거보다는 절반 정도 만들어 놨으면 소화가 거의 다 됐구나라고 판단을 하고 금방 바로 연타로 칠 가능성도 좀 있긴 했는데, 이게 평소보다 거래량이 좀 많이 붙어주게 되면은 보통 바로 직후에 조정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힘을 순간적으로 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제 약간 매도세 자체는 줄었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비슷비슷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한 수 접었다가 자리를 잡고 다시 시도를 해보려는 그런 신호를 좀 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약간 조금 덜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뭐 나쁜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다라고 보이고, 전보다 최소한 더 크게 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이런 자리들에서부터는 계속 좀 자리는 잡아보면서 조금 더 소화 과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좀 쏘아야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얘가 지금 여기서 하단 부분에서 이렇게 딱 찔러보고 나서 지금 여기 구간만 안 뚫리면 되긴 하거든요. 여기까지 떨어진 건 괜찮아요. 여기 구간만 이제 안 뚫리면 되기 때문에 밑에는 66원 정도 밑에 안 뚫리는 선에서는 계속 하단 부분에서 자리 한번 잡아가지고 재차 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있겠구나라고 좀 판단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만 안 뚫리는 선에선 소화 과정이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 얘는 작게 봐도 이런 박스권이 진행 중인 상황이고 크게 봐도 박스권이 진행 중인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장단기적 방향성 자체가 다 옆으로 가고 있는 그런 형상이다 이 얘기죠. 크게 봤었을 때도 박스권, 요 안에서 작은 박스권. 근데 이제 박스권 자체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단에서 성공을 시키면 다시 상단까지 가고 상단에서 실패하면 다시 하단까지 오는 이런 기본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자리 확실히만 좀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우선 여기까지는 계속 쳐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다음 목표 지점은 우선 1차적으로 여기서 눌러줬다 이렇게 반등 나올 때 공략을 해가지고 먹으면 여기 상단 라인인 80원 정도 구간까지 충분히 도달시킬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목표가 여기 정도까지만 우선 1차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 이제 넘어가고 나면 그 큰 박스를 완성을 시키러 갈 거거든요. 지금 장단기적으로 둘 다 중요한 구간인 게 맞아요. 앞전에 있었던 저점 자리들 계속 잡아주고 여기 구간에서 단기적으로만 넘어가더라도 여기까지는 도달 가능성이 있고, 여기서 큰 힘까지 같이 큰 파도가 몰아쳐준다라고 하면은 돌파를 딱 완성을 시켜주면 상단까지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중간중간 대처만 잘 해나가시면 되니까 눌렀다가 반등 나올 때 잘 보시고요. 한 80원 정도에서 1차 목표가 잡고 여기서 1차 익절 해주시면 되고, 추가로 더 터져 나가게 되면은 125원 정도까지 2차 목표가로 잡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요 중간중간 나눠서 분할 익절 보시고, 익절 여기서 해줬는데 만약에 실패할 수도 있어요. 박스권이라는 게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 실패하면 다시 밑에까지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경우에 만약에 자기 나머지 이제 절반 정도 익절 해주시고 본전 정도 오면은 그때서부터는 그냥 다시 한번 커트 치고 패턴 다시 보고 똑같은 방식으로 재공략하는 방식으로 여기가 안 뚫리는 선에서 크로노스는 계속해서 이 방식으로 공략을 할 수 있으니까 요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거래량도 이제 다음번에는 돌파가 나올 때 더 큰 거래량이 나오는 건 괜찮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 돌파 나올 때 조금 큰 사이즈 봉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요거 나와주면은 그때서부터는 이제 좀 추가적으로 큰 파동을 치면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말씀을 드리고, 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대응을 잘 하셔야 되니까 이게 어쨌든 제일 핵심이에요. 그래서 요게 제가 딱 정답처럼 말씀드리지는 못하잖아요. 왜냐면 이게 정답이 없거든요. 시장 상황이라는 것 자체가 진짜 뭐 갑작스럽게 뭐가 쏟아져 나오고 어제 좋았다가 오늘 안 좋았다가 내일 좋았다가 이게 무한반복되는 게 시장인데, 이 변하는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해나가느냐, 이제 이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근데 전 지금을 기준으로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의 얘기만 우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은 결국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좀 존재하게 되는데, 요거를 잘 보완해 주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아, 여기서 뭐가 나와주고 나면은 그때부터 공략 지점 볼 수 있는 거구나. 1차는 어디, 2차는 어디 정도까지 나눠서 볼 수가 있는 거구나. 반대로 이탈각이 나오게 되면 리스크가 조금 커지는 자리는 어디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어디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에서도 상세하게 설명은 드리는데 또 실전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뿐만 아니라 요 안에서 타점도 제가 다 설명을 드리는데 그 타점 관련해서도 포착되는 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같이 이런 식으로 안내가 좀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한 하루에 3%에서 한 10% 정도를 목표로 좀 잡고 이 순환을 돌릴 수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편성을 해서 좀 나가고 있고요. 한 한두 개 정도 나가기는 하는데 매일 나가지는 못할 때도 있습니다. 장상이 좀 너무 안 좋고 수급이 너무 안 붙어준다 싶으면 그냥 이런 날들은 말씀드리고 패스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우선 뭐 보시기만 하셔도 되고 뭐 보시다가 뭐 따라오시는 거야 여러분들 자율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다 마이너스가 물려있는 종목들이 엄청 많거든요.
3, 40%짜리는 거의 기본이에요. 엄청 많아요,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지금 한 번에 빠져나오기가 힘드니까 보고 계시다가 아, 괜찮다 싶으시면은 조금씩 소액으로 같이 좀 따라오시면서 여기서 수익 나는 것들 날 때마다 이거 수익 챙기고 땡이 아니라 여러분도 우선 계좌 안정화부터 사실 거의 다 시키셔야 되거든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게 안정화가 안 되니까 계속 선순환 구조가 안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 조금 조금 보시면서 같이 좀 계좌 리스크가 좀 큰 종목들 위주로 분할적으로 같이 좀 잘라 가시면서 이 계좌 안정화부터 좀 같이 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요 점도 좀 참고를 하시고, 실시간으로 알림이랑 브리핑도 같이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종목들 같이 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운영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익 실현도 같이 하면은 이렇게 알림도 다 계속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더해가지고 비중 관리, 이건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비중 관리죠. 이게 장 상황이 좋을 때야 사실 뭐 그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막 불타기 이런 것들도 하면서 할 수 있겠지만, 평소에 계속 아 이게 장 상황이 좋으니까 지금은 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비중을 좀 가져가도 되는 거고, 장 상황이 안 좋을 땐 현금 비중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이후에 선택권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잘 안 되고 순식간에 어떤 종목 좀 더 마음에 들면은 막 몰빵하시고 막 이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이런 부분들 비중 관리를 좀 하셔야 된다. 하락장은 비중 나눠가지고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을 남겨주시라고 계속 안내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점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제가 추가 매수 안내도 나갈 수 있는 게 있다. 이 종목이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개별 악재로 하락한 종목이라면 잘라야 되는 거죠. 근데 장상황이 하락이 나와가지고 같이 하락이 나온 종목들은 장상황이 반등이 나올 때 같이 반등이 나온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서 떨어질 땐 우후죽순 다 같이 떨어지지만 올라올 때는 개별적으로 하나씩 순환 돌면서 올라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이 좀 포착이 된다 싶으면은 종목들도 같이 한번 추가 평단가 관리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평소에 뭐 평단가 관리를 할 생각이 좀 있었는데 또 이런 것들도 같이 안내해드리면 조금 더 자신 있게 보실 수도 있고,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안내 받으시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일마다 이 브리핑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미증시는 어떻게 흘러갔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어제 뭐 미증시가 만약에 안 좋았는데 바로 이제 넘어오는 게 아시아 증시죠. 여파가 바로 몰아치는데 미증시가 안 좋았는데 굳이 오전부터 막 하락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미증시가 안 좋았으니까 브리핑 드리면서 좀 관망 좀 오전장은 관망 좀 하시는 게 좋겠다 다 설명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미증시가 또 반대로 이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시장에 힘이 좀 실리는 것 같아. 아, 이럴 때는 막 추가 매수 안내도 같이 나가면서 아 지금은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 타이밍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라는 차원에서도 브리핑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증시만 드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도 지금 어떤 흐름이고 어떤 가능성들이 있고 중요 구간들, 중요 기점들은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에 돌파하면 좀 더 공격적으로 가능하다. 이런 것들도 다 포인트 잡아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지표 발표 일정도 굉장히 중요하죠. 매일마다 이제 지표 발표들이 있는데 이 일정들 다 설명은 드리면서 특히나 좀 더 주의해야 되는 지표 발표들이 있는 날이다라고 하면은 시간대 조금 더 힘줘서 설명드리면서 요 당시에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런 것들도 다 같이 알림을 드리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뉴스 기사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사실 잡다한 것까지 다 올려드리지는 않고요. 확실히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 뉴스 기사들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밑에 코멘트 생각들도 같이 달아가지고 올려드리고 있고, 이건 저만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같이 올려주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저 혼자 찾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다 같이 찾는 게 당연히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같이 서로 간의 정보도 공유를 하고 알림도 받아가면서 운영을 좀 해나가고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건 이제 기타 브리핑이긴 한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기술적으로 모자라서 자기 원칙이 확실하지 않아서 이래서 손실을 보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지만 이 심리적으로 흔들려서 불필요한 행동을 많이 해가지고 여기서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더 많기는 하거든요. 이게 버틸 자리가 아닌데 어거지로 버텨가지고 손실이 확대되는 경우들이 많고, 지금 누가 봐도 장기적으로 상방 흐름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데 여기까지 찍고 떨어지고 있다. 근데 흐름이 탄력이 상방인데 이게 흔들릴 게 아니거든요. 이건 당연히 나오는 조정인데 이런 데서 또 갑자기 겁먹어가지고 그냥 정리를 해버리고 약간 이런 불필요한 행동들이 쌓여가지고 자꾸 손실이 쌓이는 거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좀 여러분들이 흔들릴 수 있는 구간에서 이게 뭐 장기적으로 상방 타고 있는데 떨어지고 있는 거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고, 너무 과하게 현 시장을 지금 받아들이고 계시다. 어차피 이 정도 상승 나왔으면 조정 나오는 거 괜찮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 심리도 다 잡아드리고요. 반대로 뭐 하락 흐름 속에서 더 크게 폭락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싶으면 여기는 어거지로 여러분들 물려있는 거는 알겠는데 어거지로 버틸 자리는 아니다. 이럴 때 좀 현금 비중이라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좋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지금은 좀 힘드시더라도 이런 데서 좀 되도록이면 보수적인 차원에서 어느 정도 비중 관리를 좀 하면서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라는 식의 이런 심리적으로 저희가 좀 다듬어 드리는 이런 작업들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알림을 드리고 있으니까 종합적으로 이런 것들 알림 드릴 수 있는 것들 계속 서로 교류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좀 진행을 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확인 후에 이 안내 드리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